안녕하세요. 간절히 원하면 이루어진다. 원이부동산TV입니다. 세종 행정중심 복합도시의 동북쪽, 그러니까 청주 방향은 5생활권과 6생활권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토목공사와 함께 아파트 분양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바로 이 5생활권 경계 지점에 붙어 있는 곳으로 금년 1월에 분양한 양우내안의 아파트 근처에 있어요. 이 아파트와 본 토지 사이에는 세종 명학 도시개발사업지구가 진행되고 있는데 약 4,500세대 규모의 아파트 단지가 들어설 예정이라서 이 단지에 접한 우리 토지는 핵심 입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옆으로 중부 복합물류터미널 인입철도 교각과 축사가 하나 있는 것은 단점이 분명하지만 앞서 설명드린 입지적 장점과 비교하면 이러한 단점을 고려하더라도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더 큰 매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1735제곱미터 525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업진흥구역의 철도보호지구로 지정되어 있고 3m 폭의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으며 네모 반듯하게 잘생긴 땅으로 현재는 벼가 자라고 있는 전형적인 논이랍니다. 이 토지의 매매 가격은 1억 8,300만 원입니다. 평당 35만 원인데요. 대규모 아파트 단지 바로 옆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많이 저렴한 가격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계속해서 현장 영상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세종시 부강면 응암리라는 곳입니다. 네, 주변에 먼저 한번 보실까요? 제가 지금 이 길로 들어왔는데, 네, 바로 여기 이 앞에 있는 이 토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토지 옆에는 이렇게 고가 철교가 있는데요. 부강 화물터미널 인입철도 인입선입니다. 네. 자, 벼 묘종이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벌써 파래졌어요. 자, 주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화물선 건너편, 네, 요 앞에가 부강면이고요. 자, 이쪽으로 해서 여기가 청주 가는 길입니다. 네, 앞에 터널 보이죠? 네, 청주 가는 길입니다. 세종에서 청주 연결되는 도로. 그리고 앞에 건물이 부강 화물터미널입니다. 네.
주변에는 이렇게 공장도 한두 개 있고요. 자, 이렇게 농촌인데 세종시하고 가깝기 때문에 땅값이 꽤 많이 나가는 곳인데 오늘 토지는 아주 저렴한 토지입니다. 주변 시세 요 앞에 철길 밑에 저 밑에 2차선 도로변에는 평당 한 400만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우리 토지는 경지정리된 농업진흥구역입니다만 평당 35만원이니까 주변에서는 가장 저렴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점이 하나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자, 토지가 축사, 이렇게 축사에 붙어 있습니다. 축사에 소도 꽤 있네요. 소들이 깔끔하게 아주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축사 바로 옆에 있고, 철길도 가쪽에 있고, 그리고 이 도로는 한 3m 정도 돼 보이죠? 아스팔트 도로 이렇게 잘 접해 있습니다. 자, 이 토지 세종시 부강면 응암리라는 곳입니다. 이렇게 네모 반듯하게 경지 정리가 되어 있고요. 면적은 1735제곱미터, 1735제곱미터, 525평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은 평당 35만원에서 1억 8,300만원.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생긴 토지 아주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농업진흥구역이기 때문에 건축행위 이런 거 어렵고요. 농업용 창고나 이런 것들은 가능하겠죠. 농업용 축사, 창고 이런 것들은 가능합니다만 일반 건축은 어렵고요. 농업인이면 농업인용 주택 건축 가능하겠지만 축사가 옆에 있어서 건축하는 데는 제가 볼 때는 적당하지 않다고 보이고요. 농업용으로 사용하거나 투자용으로 사용하거나, 네, 저렴하게 나와 있으니까, 네, 지금 요 앞에 5생활권, 6생활권 계속 지금 아파트 들어오고 있고요. 여기 바로 앞에도 또 일반 아파트 단지, 일반 민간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단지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변이 지금 계속 커지고 있는 동네거든요. 네, 이런 동네에 있는 토지 35만 원이면은 저렴하다고 생각됩니다. 장점은 세종시에서 가깝다는 점, 단점은 이렇게 축사가 옆에 있고 또 농업진흥구역이라서 절대농지라서 건축행위가 자유롭지 못하다는 점, 네. 또 가격이 워낙 저렴한 부분이 이 토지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종시 연동면 응암리에 있는 저렴한 토지 현장 소개했습니다. 이상으로 세종시 5생활권 경계에 붙어있는 핵심 입지의 저렴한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세종 원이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도 받고 있으니까요. 많은 연락 주시기 바라면서 시청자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